아이고 출출 참여 오네 여기 있나? 아, 아, 아 출출할 때 아, 라면이 아, 최고지. 그럼 쓰레기 라면은 어디 있나 여기 음. 참자 참어 이 배에 무슨 라면이냐? 음. 하. 음. 아빠. 아빠, 이건 국물까지 다 마셔도 돼. 진짜? 나트륨은 줄이고 버섯을 넣어 더 건강하게. 우리 가족을 위한 국물까지 다 마실 라면. 아, 아빠!